광목은 청기병 광목. 아, 이 이상한 특성 뭐야. 나는 신보 마스터가 좋던데. 아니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신보 마스터가 너무 좋던데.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일단은 광풍호, 충동호, 신보 3.
뭐하러 나를 깨우셨나?
뭐 속성셋 별자리 있고.
뭐하러 나를 깨우셨나?
얘네 타 뭐야 이 넘치는 내 스펙이.
넌 확실한 나하고는 깨지 않아.
복구텐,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황삼세, 바지라오, 강란다 뭐야 이거
날 깨우다니 현명한.
잘 부탁드려요.
왜 있어 얘.
나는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홍길동인가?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게 미실.
나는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뭘 넣지? 초선 넣을까?
나는 주인을 지키는 나는
일단 미실 마나가 너무 적어.
제 도움이 필요한가요?
미실 체력 찍지 말고 마나 찍어야 돼.
무덤의 수호신.
이게 명화홀이 없다 보니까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되나 있다고요?
열에 하라. 무념무상.
일단 해보죠.
1번, 2번, 3번, 5번. 1번, 2번, 3번, 5번. 0번, 1번 부대.
아이,
짐꾼으로 딱 좋은 힘센 남자가 있었죠.
공유물품? 아, 여기 있구나.
나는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일단 얘는 불깃을 빨아야겠는데 얘 체력템 버리고 마나가 빵빵해야 돼.
세상이 나간 것 같아요.
나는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어머, 세상이 나간 것 같아요.
불깃 남는 거 있어요?
나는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아, 공짜 있구나.
이요,
아, 일단 한번 딜을 다시 보죠. 딜 좀 보고.
1번, 2번, 3번, 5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0번. 1번, 2번, 3번 부대. 4번, 5번. 0번 부대.
특성도 뭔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얘는 마나를 더 주는 게 맞다.
어머, 세상이 나간 것 같아요.
그냥 최대한 많이 찍고.
수호부비 없나? 수호부비? 수호부는 없죠. 미는 딱히 살 일이 없었겠지? 주작부나 수호부 미가 없고, 진묘수 도발부 하려면 수호부 미가 낫거든요. 이런 애들이 막 뒤질
가끔씩 내게
이 옷 어때요?
수가 있어. 체력 적은 애들이.
군주의
각광목 특성 바꿀 생각은 있어요?
마음에서
칼타임이 좀 느리네. 신보 5도 해봤는데 약하다고요? 일단 명왕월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명왕월을 어디서 빌릴 데도 없고 뭐 체감을 하기가 힘드네. 명왕월이 없어서 좀 약한 것 같기도 해. 명왕월 차이가 크잖아요.
다음 전투가 기대되는군.
명왕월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진묘수 도발을 하려면 명왕월이랑 각천극은 필수일 것 같아. 아, 뭔가 딜이 시원시원하지가 않네, 본체 딜이. 일단 19초 정도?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저는 각각먹은 신보 마스터가 좋은 것 같아요. 사거리 때문에. 빌려주신다는 분이 있다고요? 일단 이것만 껴서 해보고. 감사합니다.
사라지지 않.
어느 정도 딜이 나오나 한번 보죠. 참고로 여기선 부동 딜 안 넣어요. 파동 계속 쳐줘야 돼. 일단은 안 죽는 것 같아요. 소부 미가 아니라 주작부 있으니까. 아, 이게 딜이 너무 안 박히는데? 아, 이거는 약간 6문 때 좋고, 진묘수는 광풍 5에 충돌 1, 신보 5가 좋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박 덤벼보라고.
직접 해본 느낌으로는 이게 제일 좋았어. 진묘수는. 보통 저도 지옥 때 그렇게 많이 했죠. 내 생각에는 뭔가 이게 신보가 차이인 것 같은데?
사거리부터가 차이가 나.
벌써 지친 게
이거지.
하지만 늦었다.
신부 마스터니까 딜이 아주 쭉쭉 들어가는구만. 아니, 신부가 짱인데?
하지만
광풍 신부?
이 또한 주변의
반대편부터 하고 싶은데 맵이 안 따라주네. 진묘수 체감 심하지 않아요, 본체들? 본체가 그냥 놓아버리잖아.
하지만 늦었다. 하지만
확실히 답답함이 사라졌는데? 사거리도 길고.
이 또한 주변의 하나.
특성은 확실히 이게 좋은 것 같아, 진묘수. 17초도 나오네.
하지만
손컨으로.
내가
신부가 참 좋아. 특성은 이게 최고다. 시원시원하잖아, 딜이.
하지만 늦었다.
그렇지 않아요?
나는 주인을 지키는
육문 아닌 이상 그냥 특성은 광풍5, 충돌 1, 신보 5. 어차피 그 아래 사냥터는 충돌 없어도 광풍만으로 그냥 다 죽이거든요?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아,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명왕호를 빌렸던 템이니까 한번 명왕호를 빼보고 해보죠. 명왕호를 없어도 잘 잡나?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명왕호를 없이 그냥 파동으로도 잘 잡으면 좋은 거고. 어라? 뭐지?
하지만 늦었다.
아, 이건 본체한테 맞았다. 어, 뭐야?
하지만
명왕을 뺐는데도 쿨타임이 왜 빠르지?
주인을 지키는 무덤의 수호신.
뭐지? 일반 파동인데?
아, 좀 쫄몹 잡을 때 느리다. 쫄몹.
하지만
쫄몹 잡을 땐 좀 차이가 있다.
영웅은 누구라도 될 수 있지.
근데 본체는 그냥 각각 혼자 때려도 쾅쾅 부숴. 지금은 진묘수 도발부가 최고 좋을걸요? 악정이 잘 나와.
강하고
명왕월은 없어도 가능은 해요.
보여주.
아, 부동을 딜을 안 해놨네. 뭐 부동이 딜 안 해도 그냥 녹여버리는데? 뭐냐?
살아.